예, 앉아주시면. 예. 예, 우선 하윤경 배우님은 저기 드라마 촬영건으로 오늘 꼭 참석하고 싶으셨는데 못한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예, 감독님하고 배우님 간단한 인사 말씀하고 이제 작품 이제 곧 개봉을 앞두고 있잖아요. 소감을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아의 딸 연출한 김정은입니다. 먼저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많이들 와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전주영화제에 이어서 이제 큰 상영이 이제 지금 한 세 번째 정도 되는데, 저의 첫 데뷔작이라서 또 이런 자리가 처음이라서 많이 긴장되고 떨리는데요. 모쪼록 좋은 시간 가지길 바라겠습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경아의 딸에서 경아 역을 연기한 배우 김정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렇게 좋은 영화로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벅찹니다. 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야, 네. 예, 박수가 흔치 않은 일인데요. 예, 박수가 나와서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아무래도 지금 질문들을 지금 올려주시는 와중이실 것 같아서 제가 좀 준비한 질문 먼저 좀 하나 드릴게요. 일단은 김정은 감독님에게 먼저 좀 질문을 드리면, 계속 몇 년 전부터 디지털 성범죄와 관련한 어떤 이야기들은 우리 사회의 큰 이슈가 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이 소재를 처음에 영화화하려고 하셨던 계기하고 또 영화화를 결심하신 이유가 무엇인지 좀 궁금합니다.
일단은 처음 이 이야기에 관심을 갖게 된 거는 2018년도 정도에 이제 웹하드 카르텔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개인의 불법 촬영 영상이 동의 없이 유포가 되고 웹하드 업체와 디지털 장의사, 헤비 업로더가 유착관계를 서로 맺으면서 막대한 이제 수익을 얻는다는 사실이 세상에 알려졌잖아요. 그러면서 피해 여성들이 아무런 사회적 보호를 받지 못하고 낙인이 찍혀서 혼자 끙끙 앓다가 결국에는 또 안타까운 선택을 하기도 하는 그런 현실에 굉장히 큰 좀 분개를 했었고, 우리 사회가 아직도 여성들에게 이제 순결이라든지 정조관념 이런 구시대적인 가치관을 여성들한테 강요하는 부분이 있는데, 저도 여성으로서 굉장히 답답하고 피해 여성들의 고통에 일단은 큰 공감을 해서 이 영화를 만들겠다고 결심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뭐 물론 이제 어려운 이야기고 좀 쉽지 않은 작업이긴 했는데요. 좀 모녀 이야기로 풀어가서 피해자의 어떤 고통을 전시하기보다는 좀 여성들이 연대하고 또 용기 있게 나아가는 그런 이야기로 발전시키려고 노력했습니다.
네, 김정영 배우님께 질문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좀 소재적으로도 그렇고 그리고 또 좀 고민을 많이 좀 하셨을 것 같아요. 처음에 이 시나리오를 받았을 때 처음에 또 시나리오 만났을 때 어떤 느낌이었고 그리고 어떤 마음으로 이 작품을 참여하게 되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예, 처음에 대본을 받고 그리고 한 번에 단숨에 다 읽었고요. 그리고 사실 이제 이 소재 얘기를 먼저 듣고 대본을 봤는데, 만약에 이 대본이 좀 자극적으로 이 소재를 전면에 막 내세우면서 그렇게 풀어갔다면 좀 조심스러운 뭐 이런 고민을 했을 수도 있는데, 이게 엄마와 딸의 이야기로 정말 우리 곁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이런 이야기로 이렇게 풀어낸 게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굉장히 현실적으로 풀었다고 생각했어요. 극적으로 막 이렇게 과장하지 않고, 그래서 되게 잘 읽혔고 잘 봤고, 그 다음에는 감독님 전작, 이게 이제 장편 데뷔작이신데 전작 야간 근무라고 그 단편 영화를 이제 찾아서 그날 밤에 봤는데 너무 그 작품이 참 예쁘고 그러면서도 다루려고 하는 이야기를 잘 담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너무 좋구나, 같이 해야겠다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네. 어쨌든 뭐 제가 준비한 질문을 좀 드렸고요. 아마 기자님들이 좀 제일 궁금해하실 이야기들이었을 것 같고요. 지금 오픈 채팅방에 질문이 안 올라오고 있습니다. 빨리 <laughs> 질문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그러면 또 어쨌든 진행 순서상 또 제가 준비한 질문 또 드려야 될 것 같은데, 기자님들도 궁금해할 질문 중에 하나가 아마 제목 얘기가 좀 있을 것 같아요. 경아의 딸 이렇게 제목을 정하신 이유가 어떤 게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일단은 영화 속 상황처럼 연수가 어떤 그 엄마의 어떤 울타리 안에 여전히 좀 매여 있고 그런 걸로 모녀가 갈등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신의 어떤 이름으로서가 아니라 누구의 딸로서 어떻게 보면 아직도 얽매여 있는 그런 상황들, 영화 속 상황들이 좀 제목과 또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했고, 그냥 제목 자체만 봤을 때 경아의 딸이라는 이 경아라는 인물한테도 포커싱이 되고 또 실질적으로 지목하고 있는 연수한테도 포커싱이 되는 제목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이렇게 제목을 짓게 됐습니다.
예, 제목은 예, 그렇고요. 배우님은 어쨌든 이 작품 준비를 하면서 시나리오에 대한 얘기를 많이 또 나눴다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배우님이 생각하시기에 이 시나리오에 대해서 어떤 부분들을 좀 많이 좀 감독님하고 얘기를 나눴는지, 그리고 뭐 혹시 함께 수정했던 장면들 중에서 혹시 기억 남는 게 혹시 있으실까요?
감독님하고는 뭐 그 장면에 대한 이야기, 그러니까 선배님 같으면 이 장면이 이제 엄마니까요. 제가 또 실제 그래서 어떠실 것 같으세요? 라던가 이 상황에서 어떠실 것 같으세요? 라는 의견을 묻기도 하셨고, 이제 거기서 나오는 대사들 같은 경우를 마지막까지 안 놓고 계속 배우들하고 또 더 나은 뭐 단어나 더 나은 대사가 있을까요? 이렇게 많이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사전에 좀 촬영 전에 많이 얘기를 나눴고, 찍으면서는 이제 보셨지만 <laughs> 몇몇 장면 같은 경우는 찍으면서도 그 순간까지도 어느 정도까지 표현을 할 것인가, 뭐 정서적인 씬이든 저 혼자든 아니면 딸하고 둘이 찍을 때든, 그러니까 사실 그렇게 녹록치 않은 작업 환경이었음에도 마지막 순간까지 정말 계속 이렇게 뭐라 해야 될까요? 서로 의견을 계속 나누면서 찍는 그런 과정이었어요. 이 영화 촬영 현장이. 예, 그랬습니다.
어떤 장면이 혹시 좀 어려웠거나 좀,
어떤 장면 어려운 거는 사실은 그러니까 <laughs> 뭐 길거리에서 이제 딸하고 막 이런 장면에서는 정서는 막 이만큼씩 오는데 뭐 갑자기 주택가에서 계속 소음을 <laughs> 막 이렇게 내주신다거나 액션만 하면 같이 막 소리를 내주신다거나 그럼 또 막 제작부가 가가지고 뭐 이런 그런 환경적인 이런 면들도 있고, 그 다음에 그냥 정서적인 장면에서는 뭐 그 장면 그 말해도 되는 건가요? 그 영상을 보잖아요. 이게 저한테 문자로 오잖아요. 그 장면을 봤을 때 수위를 어느 정도까지를 표현할 건가 에서는 좀 얘기를 그래서 여러 많이 찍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도 찍고 저렇게도 찍고. 그러니까 실제 엄마가 이걸 봤을 때 어디까지를 표현할 건가 이런 거는 그 현장에서 그래서 그 장면이 기억이 나고, 딸하고 취해 뭐 술 마셨어? 막 이러면서 골목길 싸웠던 난감했던 상황 그런 장면들 기억이 나고요. 마지막에 딸 영상 이렇게 볼 때 해는 막 지고 있는데 이제 감독님은 극단적인 클로즈업으로 그 눈을 담고 싶어 했던 그 저도 그 정서를 최대한 그 조건에서 배우로서 내 눈을 통해서 어떻게 표현할까 뭐 이런 거 그랬던 장면들이 기억이 나네요. 예.
영화의 정말 주옥 같은 장면으로 다 남아 있습니다. 예. 저희 질문이 들어왔고요. 일단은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 스포츠 W 임가을 기자님 질문이고요. 예, 김정은 감독님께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작품 내에 경아가 연수에게 폭언을 가하고 그 이후로 모녀 관계가 크게 틀어지는데요. 영화 속 경아와 아는 연수처럼 엄마가 딸에게 흔히 가하게 되는 언어폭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영화에서 어떻게 다루고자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엄마하고 딸의 관계에서 일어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한 좀 질문인 것 같아요.
네, 영화 속 이제 경아 캐릭터가 그렇듯이 경아라는 인물이 어떻게 보면 좀 그 가부장제에서 있던 이제 여성들이 이제 희생당하는 분들 그런 가치관을 좀 이렇게 아마도 강요를 받았는데 그거를 이제 순응하면서 살아온 게 당연시되는 그런 세대에 살았던 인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자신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되게 비극적이게도 자신이 사랑하는 딸한테 그런 가치관을 또 대물림하게 되고, 그러기 때문에 이 작품에서처럼 이제 모녀가 갈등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사실 현실에서 그리고 많은 이제 모녀 관계 사이에서 벌어지는 일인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나 지금 영화 속에서 벌어지는 상황이 이제 딸의 성관계 영상을 엄마가 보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꼭 엄마뿐만 아니라 이제 주변인들 또 가족들이 실제로 이제 피해자들한테 그런 2차 가해성 이런 얘기를 많이 하기도 하고, 그 부분 가운데 사실 연수가 가장 두려웠을 존재가 엄마였을 텐데 그 엄마인 이유가 아마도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그런 이제 여성다움, 여성이 가지고 있어야 할 어떤 정조라든지 순결이라든지 그런 가치관을 많이 강요당했기 때문에 연수가 굉장히 또 고통스러워하고 엄마한테 쉽게 처음에는 위로를 받지 못하는 상황이 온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또 질문이고요. 예, 김정영 배우님에게 질문입니다. 경아와 연수의 모녀 관계가 너무 사실적이어서 실제 엄마와 딸 같았습니다. 연기하시면서 중점에 두신 부분이 있을까요? 아무리 연수하고의 어쨌든 연기에서 배우님이 좀 중점에 두신 좀 점이 있다면.
중점에 뒀다? <laughs> 그냥 연기할 때 어쨌든 너무 과하거나, 그러니까 감정 과잉이나 뭐 이런지 않고 또 그렇다고 또 너무 아무것도 표현하지 않는, 모자라지도 않는 그 선을 어떻게 맞출까 그 고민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좀 이게 아무래도 큰 사건을 겪는 거니까 자칫 잘못하면은 좀 과하게 갈 수도 있으니까. 근데 그런 점은 그러면서도 좀 엄마하고 딸이나 진짜 엄마 같은 리얼함을 어떻게 살릴까 고민을 했던 것 같고, 그런 건 항상 거의 모든 direction을 따랐습니다. <laughs> 김정은 감독님의 <laughs> 의상부터 뭐 얼굴 정말 지우라면 다 지우고 <laughs> 정말 리얼하게 임했던 것 같아요. 저나 하윤경 배우나 다 둘 다 막 다 싹 지우고. <laughs>
예, 감독님, 그러면 이 두 배우님, 오늘 참석하지 못한 배우님, 하윤경 배우님하고 이 김정영 배우님 어떻게 이 역에 캐스팅을 하시게 된 좀 계기가 어떤 점이 있었는지 좀 궁금하네요.
일단은 선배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워낙 이제 오랜 세월 드라마, 영화, 연극 이제 다방면으로 활동하시면서 되게 안정된 연기력으로 어디서나 인정을 받았던 그런 연기파 배우셨고, 그래서 저 역시 선배님 작품들 늘 이제 보면서 와, 좀 언젠가 이런 선배님이랑 또 저도 작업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기도 했었는데, 예전에 자유로라는 단편을 이제 찍으셨는데 그 작품에서 특히 좀 인상적이었어요. 거기서도 약간 모녀간의 이야기가 있고 후반부에 되게 선배님이 폭발하시는 씬이 있는데 거기서 굉장히 연기력이 굉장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이제 함께 하고 싶어서 제가 프로포즈를 하게 됐고요. 그리고 하윤경 배우 같은 경우는 슬기로운 의사생활이란 드라마를 통해서 좀 알려진 배우 있는데 사실 그 전부터 독립영화에서는 왕성히 활동을 하던 배우였거든요. 그래서 윤경 배우도 되게 좀 유심히 봐왔던 배우 중에 한 명이었는데 인터넷에 오디션 영상이 이제 올라와 있는 거를 우연히 봤는데 거기서 이 배우가 갖고 있는 어떤 단단함? 그런 결기 있는 태도? 그런 게 되게 마음에 들어서 그래서 보고 싶었고 실제로 보니까 또 화면에서 보니까 되게 눈빛이 살아있는 배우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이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또 윤경 배우랑 이제 캐스팅을 제안을 하게 되었습니다.
배우님 어쨌든 전주영화제도 다녀오시고 최근에 무주 산불영화제도 다녀오신 걸로 알고 있고요. 아무래도 좀 관객들을 좀 직접 많이 부딪혔을 것 같은데 영화를 좋아해 주신 분들은 어떤 얘기들을 좀 많이 하던가요? 예.
전주 영화제에서 조금 인상적이었던 게 그 오랜만에 이렇게 이제 완전 대면으로 막 GV를 하는데 관객과의 대화를 한 건데 질문들을 하시면서 자신이 이 영화를 얼마나 잘 봤는지에 대한 이런 정말 뜨거운 열정들을 막 표현을 하셨고, 그리고 남자 관객분들도 제 기억에는 이렇게 몇 분 막 발언을 하셨어요. 잘 보셨다고. 그래서 이게 단순히 여성들만 우리 얘기 가지고 우리만 이렇게 뭐 우리끼리만 향유하는 게 아니라 남자분들도 지극히 공감하고 응원한다 이런 표현들을 주셔서 그게 좀 인상적이었고, 무주는 제가 못 가봤고요. 어저께 또 다른 곳에서 GV를 하는데 거기서 좀 이렇게 나이 지긋하신 엄마하고 딸하고 이렇게 모녀가 끝까지 남으셔서 막 그렇지 그렇지 이러면서 이렇게 뭐 이렇게 응원을 해주시더라고요. 좋았다고 계속 맨 앞에 앉으셔가지고. 근데 아, 이게 모녀가 봐도 참 좋은 가족 영화구나 막 이런 <laughs> 생각을 좀 했습니다.
네, 그 질문이 들어와서 드리면 두 분의 공동 질문이고요. 촬영하면서 특별히 남는 기억이나 에피소드가 있다면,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 이제 골목 다투는 씬을 말씀하셨는데 거기서 윤경 배우가 이제 처음으로 엄마한테 어떻게 보면 대드는 자기의 어떤 속내를 이제 표출하는 그런 장면이잖아요. 근데 거기서 윤경 배우도 좋았지만 저는 선배님이 마지막에 그 딸이 이제 떠나고 나서 그 골목에 혼자 남아서 이렇게 그 자리에 마치 박힌 것처럼 멍하니 딸을 보는 그 표정이 굉장히 압권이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실제로 그거 찍을 때는 <laughs> 워낙 이제 골목이고 그러다 보니까 되게 또 야심한 시간이었고, 그러니까 여건이 좋지 않았어요. 계속 어디선가 소음이 들리고 그 배우들이 온전히 씬을 몰입하기 좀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딱 이제 슛에 들어가면 두 배우가 딱 몰입해서 그 장면 연기했던 게 굉장히 저로서는 감독으로서 좀 든든하다고 해야 되나? 감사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때가 기억이 남아요.
촬영하면서는 뭐 매 장면들이 쉬운 장면 별로 없었고 워낙 이제 독립영화 예산도 그렇고 시간도 그렇고 저희 그러니까 이렇게 딱 정해진 그 안에서 근데 희한하게 하여튼 넘긴 거 거의 없이 찍어야 될 분량을 김정은 감독이 그날 그날 다 찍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게 대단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 밀린 게 없죠. <laughs> 정말 딱 그 일차표대로 어떻게든 시간 제한이 있었는데 그리고 그래서 매 장면들이 다 막 숨가쁘게 그러면서 정말 배우들이 최선을 다해서 찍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스태프들도 너무 열심히셨고 그래서 다 또 좀 젊은 배우 몇 분을 빼고는 다 저보다 일단 연배들이 높으시니까 그래서 아, 요즘 젊은 친구들이 이렇게 스태프들도 감독 뭐 다 너무너무 열심히고 열정적이고 진지하구나. 이렇게 까분다 그러나 현장에 그런 분위기가 없었어요. 별로. 다들 젊은이들이 참 진중하다 뭐 이런 <laughs> 그런 그래서 뭐 특별한 사건은 저는 그 골목 그날이 하여튼 기억이 많이 나고 그리고 예, 뭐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laughs> 코로나라서 술을 못 먹었던 게 되게 인상이 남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긴 장편을 정말 어떻게 보면 첫 주연 장편작인데 술을 한 잔도 못했다니 이게 전주에서 풀었습니다. 전주에서.
그래서 이제 저희 이제 그 미자, 그러니까 그 식당 주인 거기서 이제 경아가 소주를 혼자 먹는 장면이 있잖아요. 그거 할 때 이제 거의 이제 마지막 촬영이기도 하고 이러니까 선배님이 실제로 그냥 먹겠다, <laughs> 마시겠다 소주를 이렇게 부탁을 하셔서 또 좀 주량이 또 세신 편이라서 좀 있고 했는데 두 병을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네, 그 씬은 갑자기 그게 <laughs> 기억이 말씀하시니까 나는데, 그래서 그 실제 술을 드시면서 그래서 그때 사실 그 연기가 되게 좀 리얼하거든요. 눈빛도 그렇고, 네, 그래서 그 약간 술을 같이 이제 스태프과 먹지 못한 한을 그때 푸신 거 아닐까. 그때가 저도 지금 갑자기 기억이 나네요.
아무래도 코로나 시기에 영화를 촬영했던 모든 팀들이 그랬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일절 술을 못하고 만에 하나 혹시나 항상 조심을 해야 될 상황이었기 때문에 코로나가 좀 완화되면 또 다시 또 좋은 시간들이 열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주어진 질문들 들어와서 또 질문 드리겠습니다. 김정은 감독님은 어쨌든 이번에 장편 데뷔작이시잖아요. 단편 작업하고 이번 작업이 좀 어떤 좀 큰 차별점이 있는지 그런 부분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힘들었던 점이 또 <laughs> 계속 힘들었던 점은 예, 짧게 해주시면 예.
일단은 단편과 다른 점은 물론 예산도 커지고 또 스태프 수도 늘어나고 뭔가 물리적으로 그런 거가 이제 큰 또 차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단편은 좀 하나부터 열까지 제가 다 이렇게 조율하고 제가 선택하고 그런 편이어서 좀 마음이 편했어요. 뭘 어떤 거를 선택하더라도 내가 이제 뭐 변동사항이 생기면 내가 처리하면 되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자율성이 있기도 했는데, 장편은 제 이제 선택에 대한 만약에 번복이 있으면 모든 스태프들이나 배우들이 다 이제 고생을 하는 거기 때문에 하나의 결정을 할 때마다 굉장히 이제 신중해야 되는데 항상 좀 시간은 여유는 없고, 그래서 그 선택을 할 때마다 굉장히 좀 큰 심리적인 압박이 있어서 그런 부분이 좀 확실히 좀 책임감이나 이런 것들이 필요한 부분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뭐 아무래도 좀 러닝타임 자체가 또 장편 중에서 조금은 긴 편이기 때문에 이 긴 호흡을 어쨌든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책임져서 이 이야기를 잘 제가 마무리를 지어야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좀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또 편집 감독님이나 주변 동료들의 어떤 피드백이나 도움을 받아서 또 영화를 잘 완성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질문이 하나 더 들어왔어요. 예, 영화를 찍으면서 경아 캐릭터에 관해서 어떤 얘기를 가장 많이 나누었냐라는 질문인데, 뭐 중복되는 질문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경아가 또 중요한 어쨌든 또 핵심이기도 하고 해서 아무래도 좀 많이 얘기를 나눴을 것 같은데요. 어떤 부분들을 좀 중점적으로 얘기를 나누셨는지.
일단은 경아가 딸한테 큰 상처를 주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되게 모진 말도 하는데, 그랬을 때 관객들이 경아를 이제 무조건적으로 미워하고 되게 그런 확 마음이 그렇게 좀 돌아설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사실 경아도 어떻게 보면 또 이러한 이제 희생, 피해, 어떤 2차의 피해를 상처가 있는 그런 여성이고, 그게 또 변질돼서 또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딸한테 그런 이제 상처를 주기 때문에 그러한 이제 전사들도 같이 좀 관객분들이 좀 느끼면서 경아를 그래도 조금 이해할 수 있게끔 하려고 이제 선배님이랑도 그런 이제 과거의 전사들이나 그런 것들을 어떻게 좀 인물을 구축할 것인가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눴던 것 같습니다.
그 점이 어떻게 보면 우리 영화의 되게 좀 매력이고 새로운 점이고 그런 것 같아요. 예. 어쨌든 피해자의 엄마가 이제 그 피해자하고 얘기를 나누고 그 딸의 어떤 관계지만 그러면서 이것들을 극복해 나가는 어떤 과정들이 우리 영화의 어떻게 보면 차별점이고 매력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영화는 어떻게 보면 경아에서 연수 하나까지 이렇게 세대별로 이렇게 이어지는 여성들의 연대하고 어떤 관계들이 되게 인상적인 또 영화이기도 하거든요. 뭐 그런 설정을 좀 염두에 두신 거는 어떤 이유가 있는지.
일단은 이 영화가 디지털 성범죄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사실 다양한 여성 세대의 이야기를 좀 다룬 영화이고 그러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경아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되게 구시대적인 가치관에 젖어서 딸에게 어쨌든 그런 가치관을 대물림하고 크게 상처를 주게 되는데, 연수는 이제 다음 세대에게 그런 것들을 대물림하지 않고 오히려 그 대물림을 끊었으면 하는 그런 좀 소망을 담고 싶었고요. 영화에 등장하는 여성들이 폭력이나 혐오가 아니라 포용과 연대를 서로 나누면서 이루어 나가는 과정을 세대별로 다양한 여성들의 인물들 캐릭터를 통해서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어쩌면 현장에서도 우리 김정영 배우하고 감독님하고도 어떻게 보면 그런 마음으로 영화가 찍어졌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배우님한테 좀 예비 질문이긴 한데 드리면은 그냥 상상이에요. 그냥 영화가 끝난 후에 이 경아와 연수가 어떻게 되었을까? <laughs> 물론 관계가 회복이 되었을까요?
뭐 관계 회복까지는 제가 뭐 섣부르게 이럴 것이다 저럴 것이다 말을 못하지만 각자의 삶을 좀 기존에 살아온 관습대로 습성대로가 아니라 새롭게 좀 자기 삶을 더 사랑하면서 한 발 한 발 살아나가지 않을까. 그러다 보면 서로 만나지는 지점이 어쨌든 마지막에 조금 희망적인 걸 봤을 때는 그러다 보면 만나지지 않을까요? <laughs> 예, 그렇게 잘 살았으면 좋겠고 응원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어요. 저도 다 보고 나서.
예, 관객들도 같은 마음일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제 슬슬 좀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저희 경아의 딸 어떻게 보면 이 로고라인이 아니라 슬로건이 흔들려도 나아가는 우리들의 이야기지 않습니까? 예, 이 영화가 한 발 한 발 뚜벅뚜벅 걸어갈 수 있는 어떤 이야기들을 담고 있다고 생각이 들고 이제 마칠 때가 됐는데요. 혹시 마지막으로 관객분들이나 기자님들한테 혹시 하실 말씀 있으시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화가 좀 무거운 주제를 다루고 있지만 그렇게 뭐 힘들고 또 어려운 영화는 이제 보시기에 그런 영화는 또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보다 이제 많은 분들이 좀 편하게 공감하실 수 있는 또 모녀 이야기로 또 펼쳐지기 때문에 그런 영화로 다가가길 바라고요. 이 영화가 이 연수와 경아의 앞날과 또 피해자 연수의 일상 회복 그리고 치유에 관객들이 좀 같이 응원할 수 있는 그런 영화가 되길 바라면서 굉장히 고심해서 열심히 이제 찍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저의 마음이 좀 관객분들한테도 따스하게 전해줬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앞으로도 어쨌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난 겨울에서 봄까지 되게 열심히 찍었고요. 뭐 배우뿐만 아니라 젊은 우리 감독님, 스태프분들 다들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찍어서 뭐 쟁쟁한 영화들 많이 개봉된다고 하지만 경아의 딸 뒤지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많이들 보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